저기 저 나무가 우거진 요 아파트 뒤쪽으로. 거기가 이제 아벡이고 여기가 에벤에셀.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 군대가 진을 치고 블레셋 군대가 저기를 진을 치고 이 벌판, 그때 당시에 도시가 없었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 벌판에서 싸움을 벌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실로, 중앙산악교 실로. 이 골짜기 따라 쭉 올라가요. 그래서 지형을 한번 봐주시면 그 다음에 이제 저쪽.
7월 6일 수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올리브 나무 아래에서 말씀수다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뒤는 또 예루살렘 성벽이고요. 올리브가 여기 보니까 이건데 요거예요. 요건데 여기서는 올리브가 뭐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엄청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올리브가 몸에도 좋고, 여기서 올리브 많이 먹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예뻐졌어요?
좋아졌습니다. 피부가 좋아지셨어요. 올 때보다 좋아지셨습니다.
그래.
어제 후배들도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요? <laughs> 너무 감사하네요. 아유, 네. 어떻든 이제 제가 몸이 아파서 이렇게 막 안식월을 해 왔는데, 이렇게 좋아졌다니까 정말 고맙고, 또 우리 교인들도 이렇게 댓글에다가 목사님 얼굴 좋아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잘 관리해서 <laughs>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 11장 16절부터 25절의 말씀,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어제 정말 심각한 거였어요. 그냥 잘 나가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정말 아주 불평하고 악한 말로 원망하는 사건, 이 심각한 죄성에 대한 부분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관계였는데 중간에 모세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 마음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이 사건을 인해서 오늘 이야기는 뭐라고 했냐면 기뻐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은 진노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께 굉장히 속상함을 고백을 합니다. 특별히 나도 모세 같으면 그래요. 제가 목회할 때 똑같는데, 아, 하나님 왜 내가 목사가 되게 하셨어요? 아, 나는 왜 힘들어 죽겠는데 왜 교인들을 섬기게 했어요? 아니, 내가 그냥 뭐 교수가 되든지 아니면 내가 뭐 직장을 다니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라고 하는 마음이 옛날에 있었어요. <laughs> 지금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똑같은 거예요. 뭐라고 오늘 고백하냐면 이 모세가 하도 힘드니까 왜 나에게 이런 짐을 지게 하셨어요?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되게 목회라는 것처럼 힘든 거죠. 왜 나를 낳았어요? 나를 왜 배웠어요? 아, 죽여주십시오. 이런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적 있으세요? 사역 때문에 죽여달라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저는 이 모세의 말이 너무너무 와닿아요. 목회자로서 어떨 때는 정말 힘들었을 때는 죽여달라고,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이럴 때가 있었어요. 이게 참 지금에 보니까 그 과정들이 필요했지만 목회하면서 별의별들이 다 있으면서 정말 죽여주십시오, 나 살 수 없어, 이렇게 모세가 한 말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뭐 그 고 목사님이신가? 그 목사님이 그랬다며요. 고목나무 이런 걸 보면서 야, 너 비었냐? 너 비어있잖아요, 고목나무가. 그러니까 너도 목회했냐? 이렇게 얘기했다는 시 아세요? 그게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목회라고 하는 거, 목사라고 하는 거, 리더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모세의 굉장히 아픔에 대한 하나님도 진노하셨지만 이걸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을까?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70인 장로를 세운 거예요. 70인 장로. 그러니까 70인 장로를 세워서 모세가 한 일을 나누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그럼 아시잖아요. 제가 당회가 없이 꽤 오랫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당회 있었죠. 근데 당회한테 많은 일을 제가 넘기지 못한 거예요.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근데 지금 몇 년 전부터 우리 당회가 잘 일을 해주셔서 우리 장로님들과 목사님들이 얼마나 이걸 잘 이끌어 주시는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 당회원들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뭐 교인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이 70인 장로를 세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회를 세웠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기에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17절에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이 이 70인 장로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겠다는 약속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을 쓰는 게 중요한 것도 중요하지만 모세에게 임한 영을 거기 70인 장로에게 영적으로 임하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해요. 자, 하늘꿈 사관학교 우리 학생들 이제 뭐 제가 돌아가면 아마 최종적으로 해서 11월에 이제 임직을 받게 될 텐데, 우리 지금 이제 뭐 장로님들도 되실 분 또는 뭐 안수집사 되신 권사님 되실 분들이 계실 텐데 훈련 받았잖아요. 지금 계속 받고 있을 텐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내가 교회를 하고 목사님을 따라서 잘 섬기겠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성령, 이번 기간 동안에 성령의 은혜를 깨달아야 되는데 성령의 은혜 중에 어떤 거냐면 목사님이 받았던 성령, 제가 경험했던 성령, 그 똑같은 성령을 경험해도 은사주의와 신비주의가 있어요. 저는 성령님이 철저하게 이성적이라고 봐요. 이성을 바탕으로 신비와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지. 이게 그래요. 그래서 성령이라고 해서 막 슉슉슉 그리고 뭐 확확 뭐 이래가지고 쫓아나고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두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게 병 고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방언이나 예언의 은사나 할 수 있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성령님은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에베소서를 보면 성령이 평안히 매는 줄로 힘써 지키라고 해요. 저는 이게 성령의 핵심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공동체에 성령이 임재한 거니까. 이 성령이 임재한 곳이 이제 이번에 제가 한번 가긴 갈 건데 이제 찍어드릴 거예요, 영상으로. 마가의 다락방에서 공식적으로 성령의 임재가 임하잖아요. 그러면 왜 120명이 임했느냐는 거예요. 물론 그 앞에 성령이 있었죠, 구약에도. 근데 공식적으로 성령의 임재가 왜 이랬을까? 그것은 공동체의 임재예요. 제가 가지고 모세가 경험한 그 또 저는 성령도 이 공동체를 바라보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그런 공동체를 향한 성령의 임재라. 저가 볼 때도 제가 저 개인에게 성령이 임한 뭔 의미가 막 말씀 전하는데 슉 이렇게 전하는 거, 그래서 제가 슈퍼스타가 되는 걸까요? 아니요. 공동체 전체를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령의 임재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교회를 사랑할 수 있을지, 여러분 리더들은 그런 성령님의 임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이 성령이 함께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함께 할 때 함께 우리가 더불어 가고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함께 할 때에 이 공동체를 세우는 데에 우리가 함께 짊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 사건 이후에 그리고 이제 고기를 주는 장면 오늘 본문에 나오죠. 고기를 줘서 어느 정도까지 고기를 주시느냐, 요 얘기하고 이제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 20절에 보면 냄새도 맡기 싫어할 때까지, 싫어하기까지 고기를 내려줘요. 메추라기를.
우리 장로님 한 분이 항상 고기를 살 때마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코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먹으라고. 코에서 우리 아실 거예요. 우리 부목사님들이 얼마 진짜 진짜 1인당 4인분 5인분을 먹더라고, 소고기를. 그분이 나중에 이렇게 이제 가격을 얘기하시는데 막 제가 엄청 놀랐어요. 진짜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 사줄 때 먼저 저 비빔밥 사주고 난 다음에 고기 사주셔야 돼요. 너무 많이 먹어요. 근데 농담입니다. 사주세요. 근데 이렇게 먹을 때 먹으면서 코에 <laughs> 냄새가 날 때. 근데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오늘 보면 냄새가 싫어할 때까지. 아, 인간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말 명확하게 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그래서 계속 케어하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이렇게 세 번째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나와서 특히 이러한 귀한 우리가 이 나무 아래서 뭐였더지? 아까 <laughs> 이거
올리브는
올리브 나무 밑에서 찍게 돼서 감사하고, 이 올리브 나무는 그 우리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그때 옆에 있었던 나무거든요. 뭐 그 나무도 한번 제가 찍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올리브 나무 밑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돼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샤벳이라고 해서 오늘 안식일에서 고날을 정해서 시간을 나와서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런 장소에서 말씀 수다를 찍게 돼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또 아름다운 새소리와 올리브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주님을 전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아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교인들도 이 한여름에 지치지 않도록 독수리와 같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축도 한번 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역사 인도하심이 말씀 수다를 듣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성령 하나의 성령을 얻기를 원하는 우리 귀한 지체들 머리 위에와 하늘꿈 연동교회와 온 열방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